안녕하세요. 인공지능 학습용 데이터 크라우드워커 교육 데이터 라벨러 과정 기본 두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챕터에서는 정제와 정제 규칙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앞에 입문 과정에서 정제에 대해서 살짝 말하고 넘어갔었는데요. 여기에서 보다 더 자세히 정제의 정의와 정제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정제란 무엇일까요? 정제는 음성 데이터에서 잡음이나 말겹침, 소음, 긴 묵음 구간 등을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편집 작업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화자가 두 명 이상인 경우에 동시에 말을 해서 말겹침이 발생하거나 뭐 주변에 소음이 있어서 발화자의 음성이 식별이 불가능하거나 뭐 말하는 사이에 침묵이 긴 구간, 이 묵음 구간이 장시간 발생할 경우에 요거를 삭제하고 수정하는 작업을 정제라고 합니다. 정제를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음성을 처음부터 끝까지 청취하면서 정제가 필요한 구간에 맞는 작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어, 앞에서 묵음 처리나 마스킹, 요 정제 작업이 들어가는지 간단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뒤에 시연 과정에서 직접 마스킹의 종류 소리도 들어보고 자세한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성 데이터에는 이름이나 주소, 전화번호가 들어간 경우가 있다고 했잖아요. 요런 개인정보는 어, 어떤 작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바로 비식별화 작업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발화자의 개인정보가 포함된 경우에는 해당 구간을 비식별화하는 정제 작업을 통해서 발화자의 개인정보 유출을 방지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정제는 뭐 개인정보 유출 방지를 위한 비식별화뿐만 아니라 전사 작업에 적합한 고품질의 원천 데이터를 만들기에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다음은 정제 작업의 순서입니다. 정제 작업 과정을 간단하게 요약하면 원시 음성 데이터를 가져와서 불필요한 요소를 수정, 삭제하는 정제 작업을 거치고 그 전사 작업에 적합한 음성 데이터의 결과물을 산출해서 그 결과물을 관리 서버에 등록하는 것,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정제하기 전의 파일인 원시 데이터는 직접 수집하는 경우도 있고 녹음된 데이터를 바로 받아서 작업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료를 수집하지 않고 녹음된 데이터를 받아서 작업하는 경우에는 녹음 자, 관리자로부터 서버에 업로드된 원시 데이터를 정제 작업자가 다운로드해서 정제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어, 음성 데이터에 나타난 잡음이나 말겹침, 개인정보를 삭제하는 등의 편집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앞에서 비식별화 작업 설명하면서 개인정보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전사 단계에서도 비식별화 작업을 하긴 하지만 과제에 따라서 정제 단계에서 개인정보를 비식별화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원시 데이터를 수집하는 과정은 입문 과정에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는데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어, 외부 소음이 없는 장소를 선정을 해서 녹음 관리자가 녹음 전반을 진행을 하고요. 녹음된 음성 파일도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저작 동의를 받는다고 이용 허락 받는 거 말씀드렸죠. 네, 간단한 주의사항 안내를 하고 녹음 교육을 하고 화자 데이터를 만드는 용도로 사용될 녹음 참여자의 정보를 기록합니다. 요거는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이름, 전화번호 수집하지 않고 출생지, 거주지 같은 대략적인 정보만 기재한다고 앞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요것도 마찬가지 비식별화 그리고 개인정보의 중요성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라고 설명드렸는데요. 이렇게 준비를 모두 마치고 참여자들이 사전에 안내한 매뉴얼에 맞게 녹음을 하는지, 뭐 마이크 상태가 양호한지, 녹음 프로그램들은 제대로 작동을 하는지 이런 거 알아보기 위해서 사전 녹음 단계 진행합니다. 사전 녹음을 진행한 후에 이상이 없으면 본 녹음을 진행하고요. 이렇게 해서 완료된 본 녹음본, 요거를 녹음 관리자가 들어보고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하고 이상이 없으면 관리 서버에 업로드한 파일, 그게 바로 원시 데이터입니다. 네. 정제 전 음성 데이터, 원시 데이터라고 말씀드렸는데 정제를 한 전사 전의 데이터, 뭐라고 제가 퀴즈도 냈던 것 같은데, 네, 요거는 원천 데이터라고 이야기하고요. 완료된 정제 데이터, 정제 결과물, 그 원천 데이터는 다시 관리 서버로 업로드가 됩니다. 어, 다음은 정제 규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제 작업 시에 필요한 정제 규칙에 관한 내용인데요. 어, 여기 항목 보시면 항목 중에 배경 잡음 삭제, 요거는 발화자가 이야기할 때 잡음이 너무 커서 발화의 내용을 분별할 수 없는 경우에 삭제를 하고요. 발화 내용을 인지할 수 있는 경우는 잡음이 있더라도 삭제하지 않습니다. 어, 말겹침 삭제는 발화자 간 동시 발화가 있을 때 마-, 말이 겹쳐서 삭제를 하는 경우인데요. 어, 말겹침은 삭제를 하지만 다음 말이 이어질 때 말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 있도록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겹치는 구간을 삭제를 했는데 문장이 생뚱맞은 문장이 돼버리면 자연스럽지 않은 발화가 되기 때문에 말겹친 구간만 삭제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전체를 삭제하는 게 낫겠죠. 네. 음성 공백 삭제. 공백 삭제는 발화가 없거나 중단된 경우, 어, 공백이 발생해서 배경음만 나오는 경우, 뭐 이런 거는 오 초 이내로 남기고 나머지는 삭제하는 걸 말합니다. 어, 삭제가 아니라 공백을 추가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발화 사이 공백 추가는 화자가 바뀌는 구간에서 공백 없이 바로 말이 이어지는 경우 이 초 내외의 공백을 생성을 해서 자연스러운 발화가 이어지게 공백을 추가해 줍니다.
네, 지금 보시는 내용은 정제 작업 시 주의해야 할 주의사항인데요. 어, 정제 작업에서는 끊어지는 말이 아닌 자연스러운 대화로 음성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아까 말겹침 부분, 아, 여기 말겹침 부분 예시를 보시면 어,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서울에 사는 홍길동입니다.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서울에 사는 부분에서 다른 화자가 갑자기 끼어들어서 말을 했어요. 그래서 서울에 사는 부분이 겹쳐서 날려야 한다. 이 부분을 정제를 해야 한다. 정제를 했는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홍길동입니다. 어, 이렇게 하면 자연스러운 문장이 되죠. 그래서 문장을 활용해서 한 문장으로 완성을 할 수 있고요. 근데 바로 밑에 같은 경우 제 이름은 홍길동입니다. 라고 발화를 했는데 홍길동입니다. 이 부분이 겹쳐서 정제를 해야 돼요. 그러면 제 이름은 밖에 남지 않잖아요. 요거는 자연스러운 문장이 아니죠. 그래서 이때는 문장 전체를 삭제하는 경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작업 시에 임의로 건너뛰는 구간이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청취를 해서 작업을 하고요. 원천 데-, 음성 데이터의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어, 사투리나 말버릇, 억양, 강세, 어투 등 발화자에 따라 변수가 굉장히 많은 작업이기 때문에 정제 규칙과 주의사항 유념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앞에서 정제 작업 시 주의해야 할 주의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주의사항을 간과했을 때 나타나는 실수, 어떤 실수가 나타나는지 여기서 구체적인 실수 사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개인의 특성이 다 다양하듯이 사람 말투도 다양하기 때문에 음성 정제에서는 변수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가장 많이 하는 대표적인 실수 사례들을 모아봤는데요. 여기 첫째, 정확하지 않은 정제 구간을 선택한 사례입니다. 여기 보시면 쭉쭉쭉 파형이 있는데 어, 이렇게 파형이 좀 큰 부분이 구간이 설정이 되어 있는 게 보이시죠? 여기에는 발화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보시는 그림이 정확한 영역을 지정하지 않아서 발화 중간에 딱 끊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르게 되면 음성이 중간에 뚝 끊어져서 어색하게 들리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정제 구간을 지정할 때는 이렇게 최대한 아무 그 파형이 없는 그 구간을 선택을 해서 자연스럽게 음성이 이어질 수 있도록 하시면 되고, 파형은 뒤에서 배우시, 배우겠지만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조절을 해서 알맞게 지정을 해서 정제를 하시면 되고, 두 번째 실수 사례는 서-, 어, 앞뒤 발화 사이에 부족한 공백, 그리고 또는 과도한 공백이 있는 경우예요. 어, 위에는 저는 홍길동입니다. 저는 임꺽정입니다. 다른 발화자가 바로 연달아 이어서 말을 했기 때문에 공백이 너무 부족해서 어색한 문장이 된 경우이고요. 두 번째 그림은 저는 홍길동입니다. 저는 임꺽정입니다. 공백이 너무 많은 경우예요. 둘 다 흐름이 자연스럽지 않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너무 많은 공백은 적당히 공백을 삭제하고 부족한 공백은 적당히 공백을 삽입해서 자연스럽게 대화가 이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이 내용은 뒤에서 영상으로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제 작업에서 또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사례가 자연스럽지 못한 문장을 완성하는 건데요. 어, 저는 지금 연희동에 살고 있는데 혹시 어디 사세요? 요 문장에 연희동의 요 부분이 겹쳤다고 해서 정제를 했어요. 그래서 요 부분만 잘라냈을 때 저는 지금 살고 있는데 혹시 어디 사세요? 이런 문장이 됐잖아요. 어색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세요? 예, 이런 경우에 겹치는 구간만 삭제했기 때문인데 이때는 차라리 혹시 어디 사세요? 라는 문장만 남기고 앞에를 다 정제를 해서 매끄러운 문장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죠. 음, 정제 작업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다 들어야 되는 작업입니다. 재생 시간이 긴 파일은, 어, 바로 좀 지루한 작업이 될 수도 있는데, 그래서 초반에 어, 들었을 때 어, 깨끗한 것 같은데 조용한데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임의로 넘기거나 했을 때 정제 대상 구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요. 예를 들어서 어, 지금 이 그림에서 이 부분을 듣다가 어, 깨끗한 음성이다 하고 스피, 스킵을 했어요. 그러면은 요 구간 전체를 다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 뭐 개인정보가 있거나 꼭 정제를 해야 되는 뭐 잡음이 있거나 했을 때 여기는 정제가 안 되고 넘어가게 되니까 뭐 여기 자기 뭐 정제 작업자의 실수로 인해서 비식별화가 되지 않은 걸 가정한다 이렇게 했을 때는 아, 아, 꼼꼼한 작업이 왜 필요한지 조금 더 와닿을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제 완료된 구간을 확인하지 않고 다음 과정을 진행한 경우, 본인이 작업한 정제 구간은 반드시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바로 다음 작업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예시처럼 정제를 하고 넘어갔는데 살짝 더 구간이 넘어서 일음절이 더 삭제가 되는 실수가 종종 발생을 해요. 요거는 작업자가 다시 듣지 않으면 확인을 할 수 없는 실수이기도 하고, 첫 번째 나왔던 그 실수 사례처럼 어, 정제 구간을 잘못 설정한 사례를 이 다시 한번 듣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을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재생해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 정제 작업 실수는 과정, 정제 과정뿐만 아니라 정제한 파일을 저장, 저장하는 과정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데요. 어, 정제를 다 하고 그 파일을 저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내보내기를 하면 이 창이 나오는데 메타 정보를 입력하는 창이에요. 이 부분 이따가 시연해서 보여드릴 텐데 어, 진행하는 작업에 따라서 메타데이터 작성 여부가 달라요. 그래서 작업에 맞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메타데이터가 뭔지 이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구조화된 데이터라고 하는데 다른 그 데이터를 설명하는 데이터, 속성 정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대량의 정보 가운데서 찾고 있는 정보를 효율적으로 찾아내서 이용하기 위해서 일정한 규칙에 따라 부여되는 데이터를 메타데이터라고 하는데 이 메타데이터를 작성하지 않는 경우에는 편집창에 있는 요 값 부분 정보를 다 삭제해 주시면 되고, 작성이 필요하면 그 규칙에 맞게, 정보에 맞게 편집창을 수정해서 메타데이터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본인이 하고 있는 작업에 맞는 정보 꼭 확인해서 작성을 해 주셔야 되고요. 어, 샘플링을 미설정하는 실수도 있어요. 입문 과정에서 설명드렸는데 어, 규칙이 고정돼 있지 않고 작업에 따라 유동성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샘플링이에요. 샘플링은 약간 속도, 재생 속도 이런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정제 전에 또는 정제 후에 원하는 주파수와 샘플링 형식을 설정을 하고 작업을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 샘플링이 다르게 설정하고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어, 음성 파일 사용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막 외계인 소리가 나거나 되게 느리게 재생되거나 엄청 고음으로 나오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 작업에 맞는 매뉴얼 확인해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이렇게 이번 시간에 정제의 정의와 정제 규칙 그리고 정제 과정에서 나오는 실수 사례까지 알아보았는데요. 사진으로만 봐서 살짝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걱정이 되지만 다음 챕터에서는 오늘 설명드린 부분 영상으로 준비했으니까 교육 들으시면 이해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내용 있으셨다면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홈페이지 내에 질문하기 게시판 준비되어 있으니까 질문 올려주셔도 되고 아래 나와 있는 메일 주소로 질문 보내주시면 답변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